어. 아니, 근데, 잠깐만, 봐봐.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고 어. 있잖아. <laughs> 그 사과를 먹었는데. 헤엄을 <laughs> 치고 있었어, 내가. <laughs> 괜찮냐고 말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야 돌아온 MBTI m MBTI. 비티아이 네 MBTI별 말버릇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서로가 뽑은 자주 하는 말 단골 멘트들 얼마나 많이 하나 한번 카운트해보는 도 시간이 될것 같아요 음? 아, 나 근데 아예 뭔지 모르겠어 아이인가 평소에 자주 하는 것 같은 말 저는 아 근데 왜? 뭐라고? 많이 음. 뭐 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아니면은 아니면은 오. 아니면은도 많이 하지. 여러분은 뭐라고 쓰셨어요? 이 중에 있을 것 같아. 오히려 솔직히 사실 뭔가 왜냐면 자신가? 되게 좋아해. 지금 너무 재밌어. 요 이런 거 이런 거 게임 같은 거 되게 좋아해. 아이 중에 있을 것 같단 말이야. 귀여워. 알고 <laughs> 아, 보니까 이렇게 칠때 약간 비춰서 보려고. <laughs> <laughs> 지금 저희가 안 보려고 최대한 이렇게 핸드폰 멀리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주 하는 것 같은 말 뭐가 있어요? 저는 무조건 맞아 맞아. 아 <laughs> 대박. 맞아. <laughs> 대박도 많이 하고. 에이님은요 저는 아오음 좋아 좋아 좋아요. 네네 뭐. 네, 많이 해요. 아 진짜? 멋있어요. 이런 <laughs> 아. 중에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근데 저희가 말한 거 중에 있어요? 어, 어 있어요. 네. 아, 저 근데... 저도 있어요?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거야. 아, 근 <laughs> 진짜 못했다 있어요 친구랑 있을 때 자주 하는 말이나 버릇 같은 거 있어요 여러분? 야 근데 이런 거좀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런 거 같아요 야 근데 이런 거 어. 어. 나는 뭘 많이 해요? <laughs> 말을 안해 생각해보니까 둘이 있을 때난 말을 안해 아, 제가 약간 거의 이렇게 어. 말을 먼저 이렇게 가서야 이렇게 하면 은더 난리쳐 아 어, 근데 이렇게 하는 거지 이런 아, 식으로 아. 친구 사이에서도 뭐 스킨십이 진짜 많은 편이어가지고 <laughs> 저 수지 님 뽀뽀 진짜 많이 하잖아요 <laughs> 자 여기에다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저기에다가 장난으로 엄청 많이 하는 편 ]이고 저는 노래를 진짜 많이 불러. 말도 안 되는 걸로 그냥, 그냥 웃긴 게 뭔지 알아지가 작사 작곡하면서 왜 같이 안 부르냐고 뭐라 할 때가 있어요. 눈을 <laughs> 뭐 어떻게 알아 내가 뭔지. 오늘 기분이 나왔어. 이런 식으로 그냥 말도 안 되게 작사 작곡하면은 시큰둥하거나 뭐야 이렇게 하는 반응 있잖아요. 그게 좋아서 약간. 그데 <laughs> 이게 뭔가 이게 ENTJ랑 무슨 상관이냐고. <laughs> 난 ENTJ인데 아, 안 저런다고. 아, 아 이거 하자. MBTI별. 금지하면은 뭐안 되는 그거를 딱그 주제만 떴어요. 근데 제가 근데 뭐 나는 금지해도 다 상관없는데 다할수 있는데 하고 뭐 들어갔는데 <laughs> 남의 말에 남자 금지. <망쳤던지. 웃음> 이미 반박을 하면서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아, 나는 해당 안될듯 이랬는데 과학인가? 좀 뭐예요? 계획 세우기 금지. 아. 아, 근데 이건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저 진짜 캘린더 없으면 은 힘들 것 같아요. 다윤님은 뭐죠? 저남 도와주기 금지. 일어나 공감도 어. 포함. 근데 왜? 진짜 이거 좀 힘들 것 같아. 이걸 못하면. 백경님 감성적인 글귀가. 아. 아. 아, 맞아요? 왜 약간 이런 감성의 그거 대가가 된 거지? 들켰어. <laughs> 아, 근데 저 이거 금지 못해요. 진짜. 어. 저 인스타 어. 공개 못하는 것도 거기 가고. 완전 글 너무 많이 썼더아 진짜? 렉킹하고 <laughs> 싶다 근데 저희 생각해보니까 F와 T 차이 때 지금 붙여놓으신 말들 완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내가 뭐지? 아 맞다 괜찮은데요? F와 T? 어 맞아 토론할 때? 어, 어떤 식의 말을 맞는 것 같아 얘기를 하는 건지 맞아요? 아 우리 한번더 얘기해볼까요? 같이 주방에 있었어 근데 옆에서 같이 요리하던 이수진이 뭐를 팡! 내려놓은 거야 그래서 너무 놀란 거야 어, 어 미안해 미안해 라고 했어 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어 근데 거기다 대고 내가 막 뭐라고 할순 없는 거잖아 아 깜짝 놀랐네 이렇게 하겠지 저는 괜찮아? 그러니까. 아, 나올 것 같아 어. <laughs> 어? 아뭐 뭔데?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다쳤을 수도 아니야 <laughs> 이거 거의 <laughs> 제 2의 그거다 도과이방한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솔직히 <laughs> 놀랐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안할것 같고, 솔직히 말해서 생각해 봤을 때, 아니, 어, 깜짝이야, 뭐 이렇게 하고, 괜찮아보다는 어, 아주 뿌시겠어. 이렇게서 장난할 것 같은데. 근데 나는 뭐야, 아, 괜찮아. 이렇게 이렇게 물어봤은 어, 근데 수진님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니, 잠깐만 아니. 봐봐. 진짜, 괜찮아. 진짜, 아 저기 아, 봐, 저기 봐. 아 저기 봐, 저기 봐. 진짜 웃기게 봐봐 나 진짜 땡마리 줄게. 줄게. 줄게 아니 진짜 땡마리 줄게 아니 들어봐봐 들어 아니 잠깐 일로와봐 일로와봐 들어봐봐 들어봐 아니 들어오라고들어봐 잠깐만 잠깐만 들어봐봐 잠깐만 들어봐봐 잠깐만 들어봐봐 잠깐만 잠깐 들어봐봐 봐봐 내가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괜찮아라고 하겠어 예를 들어 칼을 썰다가 아! 이렇게 해서 내가 어 깜짝이야 이렇게 놀랐어. 야, 괜찮아? 알겠어. 근데 제 그릇이 다친 거야. 아, 이거, 내가 다친 게 아니잖아. 이게 뭐냐면 새 어, 그릇이야. 어? 그새 그릇이었어요. 어. 빵 그래서 그새 그릇이 바닥에 붙여서 나는 마찰음이지. 나와 새 그릇에 그게 아니잖아. 수진이가 다친 게 아니잖아. 근데 어 괜찮아? 하이게 음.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근데 그냥 자동적으로 그 사람이 마음적으로는 했을 때뭐 괜찮아? 깜짝 놀랐어. 약간 이런 식으로 먼저 반응이 된다는 거죠. 아, 큰 소리가 났을 어, 때. 큰 소리 났을때 혹시 뭐뭐 뭐. 발을 띄었을 수도 있고. 근데 다행. 그럴걸요? 만약에 둘이 있는데 어? 막 이러거나 팡! 이랬으면 야 뭔데? 괜찮아? 이렇게 할 어, 거잖아요 다친 모양 세명 끌고 가긴 한데 아니 아니었는데 아니, 그래. 나 갑자기 생각하고 있는데 몇주 전에 끌 나가다가 수지 님이 말이 넘어졌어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웃기게 넘어진 거야 어? 하고 미끄러졌어요 미끄러져서 이렇게 됐는데 이대로 개구리처럼 <laughs> 거기서 누가 안 오냐고 헤어 <laughs> 을치고 있었어 내가 <laughs> 괜찮냐고 말을 해야 되는데 야! 근데 나도 너무 스무스하게 다야 하나도 안 하고 되게 안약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지가 뭐냐면요 정유미가 무겁지라고 말했던 거고 윤여정님이 최야 그거라고 물어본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제 F 는그 사람의 상태에 대해서 먼저 나오는 거였고 T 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그 소리난 주체가 무엇인지가 먼저 궁금했던 거라. 아, 내가 모르는 거예요 그 소리가 뭔지. 근데 해경님도 일단 <laughs> 개미만한 목소리로. 이렇게 할것 같아요. <laughs> 맞아. 그치? 근데 귀여워. 여러분 다 저를 알잖아요. 어. 근데 제가 T 성향이 15나 나왔는데도, 여러분이 보는 저는. 괜찮아? 네. 할것 같죠? 맞아. 맞아. 수진님도 그렇고, 다현님도 그렇고, 그 정식 검사에 좀 바뀌게 됐는데, N이냐, S냐가 중요하고, F냐, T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사람은 성향이 조금씩 이렇게 음. 다른 거기 때문에, 이렇게 딥하게, 어? 수진님이 이런 워딩을 했는데, 왜 T인가요? 라고 야. 받아들이지 않아도 될것 같아요, 여러분. 슬플 나누면 F 슬픔을 공유했을 때 나의 슬픔이 좀 덜어지는가 나의 공감으로 인해. 근데 나는 이거는 그냥 슬픈 사람이 둘이 되는 거예요. 응 음, 나도. 뭐예요? 그 반응이? F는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되는 거예요? 어나 방금 말한 거예요? 응. 어. T는 슬픔을 나누면 슬픈 사람이 둘이 되는. 거. 아 근데 나는 이것도 무슨 있는 게 슬픈 사람이 둘이 되지도 않아. 내가 슬프지도 않아. 그 무슨 말인지 어? 아요왜 저... 왜요? 왜요 왜요? 다치거나 힘들 누가 봐도 힘들고 이게 정해져 있는 카테고리에서는 공감을 하는데 그 사람이 완전히 그 상황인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감정은 절대 타인이 공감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맞아. 아, 그게 맞아요. 아, 이래서 내가 사회적인 상황이 예쁘고 그냥 사고는 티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온전히 공감할 수는 없는데 저는 털어놓은 것 자체로 반 되는 것 같아요. 나한테 저도... 공감 안 해줘도. 나 털어놓는다는 행위 자체로도? 어? 저 제가 맨날 <laughs> 제 동생 껴안고 막 이런저런 하소연을 하거든요. 그러면 제 동생 반은 하나도 안 해요. 다 먹금하거든요. 근데 그냥 털어놓은 것만으로 제 슬픔은 항상 반이 되더라고요. 음... 맞아. 저는 오히려 어떻게 이게 공감이 안 되지? 약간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동료가 돼요, 저는. 슬픈 이야기를 누가 나한테 예약, 이야기를 해주면 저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슬픔이 나한테 약간 온다고 해야 되나? 저도 그거에 진심으로 슬퍼하고 근데 이게 위로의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잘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음. 그 사람이 이게 잘안 돼요 상상이. 그래서 음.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얘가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을까를 나는 조금 더먼 발치에서 볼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해줄 것 같아요. 남한테 제가 뭐 힘들거나 이런 얘기를 아예 안 해요. 그 이유가 슬픔을 나눠봤자 일단 덜어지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그 고유한 그런 개인의 감정은 자기 스스로만 느낄 수 있어요. 맞아. 제가 말을 해도 반이 되고 남걸 들어도 제 슬픔이 반 반이, 반이 된다 그래야 되나? 아 남이 나한테 얘기를 해주는 행위만으로도. 예. 네. 그 그냥, 마음이... 그냥 내가 갖고 있던 슬픔도 반이 돼. 아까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누가 저한테 슬픈 얘기를 했을 때 어, 너무 이상하게 비춰지나? 저의 감정의 변화 는 없어요. 왜냐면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희 대신에 이제 나의 위로 방법은 이렇게 공감하는 게 아니고, 이런 어, 네. 해결책 얘기해주면 얘가 조금 덜 기분이 좋아질 수 있겠다를 얘기할 거 같아요. 나 너랑은 별로 안 맞는 것 같아. 라는 소리를 친구한테 들었을 때. 응, 나도. 너를 그렇게 느끼겠다면 나도 왜? 일단 물어봐야 되잖아. 왜? 왜 저도 왜 물어볼 것 같아. 이미 약간 타격은 받았지만 그래도 궁금하지 않나? 타격은 받는데 어차피 사람은 맞을 수가 없어. 근데 그 말을 한 저희가 뭐야? 원래 사람은 다 달라 이럴 것 같아. <laughs> 아무 질문도 안받아들어요 오늘 어, 상처 받을 것 같아. 것 같아. 음, 상처는 받지. F 는 마상, K 는왜 이유가 궁금해 전이 말을 들었을 때 마음에 상처를 입기보다 우호적인 관계인 친구라고 생각했어. 근데 그 말을 들으면 기분이 너무 나쁠 것 같아. 왜? 왜 갑자기? 그런 말을 왜해 왜 이렇게? 어. 그래서 뭐 하다 그래서 어쩌자는 거야? 아, 저도 왜 그런 말 하는 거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저는 상전은 받기는 봤지만 그거랑 별개로 궁금하니까 물어는 볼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안 맞는 것 같냐고. 눈물 닦으면서 말해. <laughs> 나한테 왜 그런 말을 하는지 난 정말 궁금해. 저는 그냥, 그냥 그럴 만 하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그냥 딱그말 듣자마자 싹 스쳐 지나갈 것 같아. 아, 이 부분 아, 안 맞다고 느꼈겠다. 음. 근데 음. 그렇게 자신감이 있으세요? 저는 제 스스로 자신감이 없어서 맞아 그 부분들 이런 이러거다안 맞다고 느꼈겠다 이게 싹지나가는데더 물어볼 것도 음. 없어. 그럼 궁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상처 입었던 간에 그래도 전화해가지고 정면돌파를 하려고 할것 같아. 저는 음. 그 뭐라고 말할지 아니까 더 회피하고 음. 싶다 그래야 되나? 누가 식을 선호하시는 분? 아, 저밖에 없었나? 저도 두 발씩 좋은데, 항상 제가 밀관식으로 말하는. 어, 저도요. <laughs> 저도 두 발씩 선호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전 이걸로 엄마랑 싸운 적이 있었거든요. 어, 저 치과 간적 있었는데, 100만원 나왔었어. 이러길래, 왜? 이렇게 했는데, 아니, 엄마가 치과에 간 계기부터 설명을 하는 거야. 음. 사과를 먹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길래. 아, 그래서 이면왜 100만 원이 왜 나왔는데? 라고 물어봤는데. 아, 그래서 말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막 사과를 먹었는데 여기 가 가지고 아픈 거야. 그래서 갔는데. 아 그러니까 그래서 100만 원은 왜 나왔냐고. 그래서 무슨 치료 받았냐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에이! 이러면서 완전 싸웠거든요. 내가 몰랐던 사실이잖아. 어떤 치료를 받았고, 그니까 그 100만 원 정도 나왔으면 은 엄청 큰 수술 뭐 치료였을 텐데, 아니 이빨이 깨졌었어. 왜 그랬냐면 하고 얘기해 줄수있잖아 아 근데 그 사과부터 얘기하니까 너무 답답한 거야. 아 그러니까 내가 그거 2자 들으면서 아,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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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더니 왜 이렇게 사람이 말을 하고 있는데 결론을 못찾는는 거야. 너 그거 고치라고 이러면서 생가지 분이 두가지 분장을 굉장히 선호하는 것 같아. 음 저는 어떤 것같아요 저는 사실 둘다 상관이 없는 것 같거든요 약간 왜냐면 중간이에요 말을 이렇게 하다가 응. 아니 그러니까 이거예요 어. 라고 중간에 말을 어. 해. 두간식 어. 미간식이 아니라 중간식이세요 아. <laughs> 어, 중간식이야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니 그러니까 제가 뭘 말할 거냐면 이거예요 하고 이렇게 이어가 저도 근데 그렇게 막 설명해주고 싶어요 응. 내가 병원 어떻게 가게 됐는지 막 응. 얘기를 하고 싶어 어쩌다가 사과 먹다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는 우리 엄마가 너무 신기한 게 아니 엄마 그래서 일단 100만 원왜 나왔는데 뭐가 깨졌어? 이렇게 하면 응. 어 그래 깨졌어 하면서 얘기하면 되잖아. 아니, 깨지지... 아니, 그 얘기하고 어. 있잖아. 아 어. 이거 얘기하고 있잖아. 그래서 사과를 먹었는데 계속 얘기하니까 미치겠는 거야. 그러니까 깨지지 않았다라던가 이런 정보도 어. 주지 않잖아. 어. 뭔가 말을 해야지 내가 상상을 하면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이거 <laughs> 그래 할텐데 저는 근데 아님이 너무 신기해요. 왜? 계속 그렇게 얘기하시면 그냥 들어주시지. 아니까. <laughs> 아, 아 건강 검진 받았는데 한번더 가봐야 될것 같아.라고 했어. 응. 왜? 근데 아 근데 일단 받았는데 일단 뭐 내신형도 했거든. 뭐 이렇게 얘기를 계속. 그러니까 왜? 왜 그렇게 됐는지를 내가 일단 알아야 되잖아. 나는 이게 엄청 큰일일 수도 있고, 음. 별것도 아닌데, 그냥 뭐 테스트 결과가 뭐 이렇게 좀 잘못 나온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뭐 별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런 것 때문에 가는 거야? 라고 하면, 아, 이렇게 할것 같아. 아니, 근데 그 서사가 있어야 재밌지 않아요? 근데 맞아. 검진을 받았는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앞에를 다 얘기해주고, 딱 나와야지. <목소리> 그게 재밌지 않아. 근데 제가 중간식으로 말한 게, 저도 해경님처럼 설명을 해주고 싶어요. 근데 설명을 해주다가, 어. 내가 앞으로 말할 이만큼이 남은 걸 아니까, 듣는 사람이 어 중간에 그래도, 오케이, 결론 내 말해줘야 더 재밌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중간식으로 말하는 것 같아. 근데 다현님 말 듣다 보니까 저 두관식으로 듣는 걸 선호하는 것 같은 게, 근데 다현님이 두관식으로 딱 던지고 얘기를 하면은 그 흐름에 따라서, 아, 이래서 그때 그런 거구나, 그래서 그런 거구나 하면서 좀더 공감하면서 들을 수 있어. 아. 이게 서사를 듣고 결론을 딱 말하면 다시 돌아가서 해야 돼아 이래서 그때 그랬구나 하고 아... 얘기두번 해야 돼 결국 내꺼? 거? 내꺼 거 유추 그러니까 각자꺼 유추 난 맞아 같아 봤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 아예 붙이기 전부터 그 얘기 했었어요 근데 저는 신호 적을 때도 맞아 헐 대박인데 제가 맞아 맞아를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영상에서 피곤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계속 했어요 근데 맞아가 맞는 거 같아 맞아요? 맞아요 <웃음> <웃음> 되게 좋아해 귀여워 <laughs> 아니 너무.. 맞, 아니 맞아 맞아도 아니고 맞아 근데 영상에서 보면 제가 진짜 안마지 아, 맞아. 맞아. 근데 저 마지막에 는안 돼요? 진짜 아예 모르겠어 근데 어려워 근데 내가 오늘 아, 쓰긴 했어? 이거는 근데 특정 상황에서 많이 나와서 그래 이거 아, 나중에 설명해 줄게 맞아 맞아 아, <웃음> <웃음> 당신은 예상해보세 저는 음 그리고 <laughs> 음 오아예 오! 나 알고 있었죠. 좀 근데 진짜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니면 아 근데? 아 근데 우리가 아까. 개... 터진 상황이 뭔지 알아요 아. 맞아요. 그아 근데. 아 오케이 그럼 음, 두가지부터 두 맞아요. 아 근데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왜냐면 아까 엄청 크게 다인님이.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아니 그리고 이게 왜 웃겼냐면 버은님이 <laughs> 어. 우리가 하는 말들이 토론할 때 많이 나온다 하는데 <laughs> 어. 순간 FT 토론 시작하자마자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우리 그래서 어, 자제나졌다그 자제를 졌는데그 와중에도 계속 아니근데내 말을 들어봐라 아니근데 그래서 <laughs> 나 몰랐어. 그래서 <laughs> 근데 뭐, 일단 아니, 우리가 근데 다행히 일점 몰랐다니까. 다행히는 우리가 다 행동 때문에 웃긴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것 때문에 웃긴 거야. 아니, 우리 애플랑 티차이처럼 또아뭐 이렇게 하니까 또 시작이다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안아 아니 빼고 고민은 는 솔직히 <laughs> 아 너무 <laughs> 잘 어울려. <laughs> 야, 뭔데 몇 글자지만 알려줘. 한 글자. 글자. 아 이게 네거든요. 네. 선생님이 아아 뭐할 때마다 뭐 예시를 들거나 아 우리가 네. 상황극 하거나 할 때마다 네, 네, 맞아, 네. 맞아. 이런 식으로 하니까 맞아. 이게 오늘은 상황극이라기 보다 자기 의견을 말하는 그런 시간이 좀 많았어 가지고. 음 예. 근데 이게 반박에 제일 짧은 글자인 것 같아. 와 대박이고. 반박이라고 했는데 아 저는 반박 안 하는데요, 할 뻔했어. <laughs> 반박을 한다고 반박을 할뻔했어아 너무 재밌었다. 그렇지. 너무 재밌었네요. 아 오늘 진짜 재밌었다. 아나 네. 그거 빨리 다시 보기로 보고 싶어. 아이님 이렇게 다시 볼래요. 나서 아니 아니 근데 좋아. 아니 근데 아 근데 땡땡땡땡땡땡땡. 아 진짜 근데 저 이런 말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아니 근데 아오 하다가 내기하지. 아니 근데 이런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랬으면 데 자꾸 딴는 <laughs> 거야. 그 <그래서> 아니 근데 <laughs> 어봐봐 모여봐봐 이잖아 MBTI의 말버릇과 습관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 구갈식 문장을 선호하는 중갈식, 미갈식 어떤 문장을 선호하시는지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